오, 라이카다. 오헤헤.
꼬맹이들 귀찮게 하지 말고 저리 가.
오헤헤, 라이카당.
응애.
<laughs> 히히, 라이카다.
응애.
라이카 따라가야지.
응애. 어, 김그린이다.
다 술이구나.
오, 문승민이다.
팬이에요.
오, 어, 후라이팬이에요.
단단하죠?
아니야, 이 눈사람 어린놈의 새끼가.
여기 주문 좀 받아주세요.
아휴, 주문입니다.
주문은 셀프, 물은 셀프, 반찬은 셀프, 먹을 건 셀프.
어. 하.
이놈들이 어디에 있는지 아주 잘 보이는.
<laughs> 사, 사장님.
아,
창, 창밖에 뭐 있어요?
알랄랄라.
아, 알바 아니야.
알랄랄루.
신경 꺼.
왈랄랄루.
사장님, 근데 아까 주문했던 맥주는 언제 나오는 겁니까?
셀프라니까.
아, 오케이. 궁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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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시렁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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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시렁은 돈 내고.
와, 궁시렁 비용도 있어?
깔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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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깔.
에이, 에이, 떠드는 건 돈 내고. 에이, 에이, 속박은 돈 내고.
손님, 손님.
야, 이거 보세요. 이게 내가 시킨 라면이고 이게 여기 딸려온 젓가락이.
<laughs>
여기가 그 전설의 기사식당인가?
하하, 멍청한 자식. 기사식당에서 밥을 먹으려면 기사를 이겨야 한다는 것을 까먹은 거냐? 덤벼라.
가가테 거위.
아, 선빵!
기사가 그 기사였노.
아!
놈은 내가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. 이 새끼 스폰했어. 얘는 진짜 지가 잘, <laughs> 얘는 진짜 지가 잘 숨는다고 생각하는 건가?
좋아, 누구보다 빨라. 하하, 정말 아무도 모르겠어.
<laughs> 얘는, 얘는 진짜 지가 잘 숨었다고 생각하나?
이러면 더 모를 거야.
눈 가리고 아우.
주섬주섬. <laughs> 시켜볼 게 있어.
꺼정.
<laughs>